아, 지금 시도가 왔어요. 시도가 요 차 밑에 있어가지고 저는 처음에 혹시나 다른 새끼인가 싶어갖고 와봤더만은 시도네요. 시도. 어저께 제가 시도 영상을 못 찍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을 찍어요. 시도야, 니 내 좀 때리지 마라. 아, 진짜. 어제 영상 찍으려고 어저께 좀 그랬더만, 아, 숟가락 내 들고 있는데 막 탁 치가지고 막, 아, 못 찍었어요. 야는 희한해요. 임신하고 그럴 때는 좀 간데 새끼만 낳았다 하면은 억수로 성질이 180도 바뀌어버려요. 임신했을 때는 내가 밥 줄 때까지 기다리고 숟가락 뭐 이래 치고 막 그런 적 없었거든요. 다 제가 말했죠, 전에. 임신하고 나면은 시도하고 어미는 180도 바뀐다고. 아, 진짜 180도 바뀌었어요. 그래갖고 얘는 조심해야 돼요. 아, 어미도 지금은 제가 밥 줄 때까지 기다리고 막 이러는데 새끼 낳고 오면은 막, 아, 내 옆에 오는 걸 내가 거리감을 내가 알아서 내가 피해야 돼요. 아휴, 이 동네에서 제일 밥 잘 기다리고 제일 내 손 안 때리는 애는 삼순이 말고는 없어요. 아휴, 진짜 밥을 챙겨주고 하면은 내한테 고맙다고 인사는 못할 망정 내를 숟가락으로 때리면 안 되지. 아, 내 숟가락 들고 있는데 막 쳐가지고 진짜. 아휴, 이 숟가락 억수 좀 긴 거 하나 사야 되겠네. 얘네들 때문에. 아휴, 오늘 맛있는가 봐. 많이 먹네. 잘 먹고. 먹고 가라. 너그 새끼들 챙겨줘야지. 아, 오늘 와 아들이 새끼들이 안 보이노? 아, 오늘 애들 또 차들 한번 다녀봐야 되겠네. 시도야, 제발 내 좀 때리지 마라. 어이? 내 무섭다. 알았지? 많이 물어. 내 한 바퀴 돌고 올게.